말씀 신명기 16장 18절로부터 17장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하는 장들과 지도자들을 세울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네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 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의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내가 듣거든 자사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해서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 뭇 백성이 손을 댈지라. 너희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 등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벌써 새로운 한 달의 처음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달 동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또 일터 가운데 그리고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함께 동행하셔서 주 안에서 어둠이 물러가며 주 안에서 하나님의 부재가 경험되지 않으며 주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새 힘이 넘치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성경을 보면 또 이 성경의 어떤 시대 시대들마다 이 권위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죠. 보통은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크게 나누자면 왕들이 있을 것이고 제사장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그에 준하는 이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재판하는 사람들이고 또 예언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보통 어느 사회든지 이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신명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바로 이 권위의 문제를 어떻게 세워나갈 것이냐에 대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죠. 이 권위라고 하는 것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한 힘이 있는 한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분배하신 이 권위와 권력이다라고 하는 것이 한 부분 부분이 그 기능을 잘 발휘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의 모습을 잘 세워나가는 그 통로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권력과 책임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 바로 이런 권력과 권한 그리고 이 책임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작게는 가정에서 크게는 이 국가적으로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수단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소위 이 판결, 판단에 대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재판에 대한 내용들이 등장하는 이 몇 가지 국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법이죠. 예를 들면 창세기 같은 곳에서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 38장도 그러하고, 이 가장이 권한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이런 가족법에 대한 어떤 판결들이 등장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성문 앞에 모여 있든지 아니면 타장마당에 모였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지면서 그 지역사회의 이 연장자들, 장로들이 관습에 의해서 판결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게 룻기를 봐도 등장을 하기도 하고 열왕기서를 봐도 종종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이 판결이 등장하는 거, 레위기나 출애굽기를 보면 무엇에 관련된 것이냐면 바로 이 성소의 제단에서 제사장들이 이 거룩의 기준, 예배의 기준을 가지고 이 판결하는 재판들이 펼쳐지게 되고요. 그리고 때로는 이 열왕기서를 보다 보면 이 왕이 사법권을 가지고 명령하고 판결하는 경우들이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 성경을 보면 이런 것이 때로는 이 골고루 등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제사장 그룹들만이 이 절대적인 이 판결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 판단과 이 판결의 역할들이 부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은 이 판결을 실행하는 주체, 오늘도 너희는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이게 다 복수로 등장을 하는데 이스라엘을 가르칩니다. 너희 중에서 그 판결을 실행할 자가 누구냐? 누가 실행하는 거냐면 그 레위인들이 집행하는 거거든요. 레위인들이 이런 어떤 처벌을 집행을 하는 어떤 경찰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 레위인들과 이 제사장 그룹들에게만 모든 권한이 집중되어 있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어떤 이 서약과 맹세의 형태로, 때로는 뭔가 이 시험하는 어떤 지속하고 관찰하는 형태로, 때로는 제비를 뽑기도 하고요. 또 판결 절차를 봤을 때도 이런 다양한 측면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유독 오늘 말씀 <clears throat> 특별히 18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너희들의 지파를 따라 재판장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읍에서 재판을 하는 이 재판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앙성소에서 어떻게 보면 중앙법정이 되겠죠. 이런 이 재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각 지방에 어떻게 보면 지방 성읍, 지방의 어떤 재판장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이 각기의 재판의 문제를 판결할 사람들을 세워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지방에서 이 재판하던 것들이 이 중앙성소의 재판으로 보내져야 하는 경우들에 대해서 연결 짓고 있습니다. 자, 철저하게 지금 중앙성소에서 되어지는 재판도 그리고 지방의 성읍에서 되어지는 재판도 오로지 어떤 원칙? 한 가지 원칙, 하나님의 관점이라고 하는 한 가지 원칙에서 차별 없이 빈틈없이 시행되도록 해라. 삶의 구석구석적인 판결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한 백성으로서 한 하나님을 섬기는 한 제사장 나라로서의 판결이 위에서든지 밑에서든지 그것이 변함이 없게 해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판단을 할 때 이 교회에서 하는 판단과 의논들은 아, 그렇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근거를 두고 판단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자주 가지곤 합니다. 그러나 그 지방성읍의 문제, 우리로 치면 가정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일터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사업장의 문제일 수도 있지요. 그럴 때의 그 판단의 문제, 그 판결의 문제도 같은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기준의 원칙 가운데서 바라볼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 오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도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마치 중앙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지는 아주 거룩한 진실한 판결을 하듯이 그 판결을 할 사람들을 지방성읍을 위해서 세우자. 지방성읍의 재판도 하나도 소홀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재판장을 누가 임명합니까? 그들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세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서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다. 너희들의 성읍을 따라서, 너희들의 지파를 따라서 누가 세우는 겁니까? 공동체가 세우는 것이다.
이 판결하는 사람을 누가 세우는 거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같은 마음으로, 야, 그때는 참여하지 않았다가 판결할 때 가서야 왜 이렇게 판결하냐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판결하는 자를 세울 때부터 모든 이들이 같은 마음으로 같이 염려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세워서 그 세워진 사람이 잘 판결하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이다. 그냥 한 사람 세우고 그 사람이 알아서 잘하시오라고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도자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 어떤 이 판결을 하는 이 권력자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사람이 세워지고 하늘에서 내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이것을 다루어야 되는 문제다라고 신명기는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판단이라고 하는 것이 재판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공동체가 책임져야 되는 문제다. 그리고 그 세워진 그 재판관은 무엇으로 재판해야 됩니까? 18절과 20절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재판해야 된다. 공정성을 잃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힘이 없고 지식이 없어서 보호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지 않도록 모든 이에게 하나님의 의로움이 돌아가도록 해야 하는 것, 이것이 재판장의 의무다. 사람의 얼굴을 봐서도 안 되고 뇌물을 받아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하면 공의의 기준, 하나님의 의로움이 미치지 못하게 해라라고 하는 그 기준점이 어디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가 주신 말씀, 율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율법에 따라서 이 재판 절차를 지방성읍에서 그리고 중앙성소에서 동일한 원칙으로 진행을 해라. 만약에 뭐 아세라상을 세우거나 목상을 세우면 어떻게 해라, 성문 밖으로 나가서 어떻게 해라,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워서 어떻게 해라, 한 사람의 증인으로만은 하지 말아라. 이런 일괄적인 이런 판결들이 계속해서 요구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독 그 대표적인 예로 첫 번째로 무엇을 삼았습니까? 이 우상숭배의 예를 삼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집중해요. 이거 재판장에게만 맡기지 말고 공동체가 전체가 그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라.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리더 한 사람을 세워놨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오 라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니고, 신앙의 어떤 정도를 세워나가는 것, 건강한 신앙을 세워나가는 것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목사가 알아서 하시오 이것도 아니고, 교회에서 임직해서 중직자들을 세워놨으니 중직자들이 알아서 하시오 이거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공동체가 같은 관심과 관점을 가지고 예의주시하면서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뜻이 임하기를 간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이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깨어있도록 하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펼쳐내는 데 참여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역겨운 일을 저지른 사람도 즉시 처분하지 말고 두세 사람의 증인의 절차를 가져라. 그냥 막 처분하는 일이 있게 하지 말고 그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준수하는 모습을 드러내 주어라. 그리고 판결이 내려졌을 때에는 이 복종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그 과정을 간과하는 경우도 있죠. 일단은 실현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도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의 문제를 과정은 나중에 검토하고 나중에 반성하지 뭐 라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하지 않다. 하나님의 이 공동체는 그 과정에서조차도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지탱되어져야 한다. 특정한 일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하거나 굽거나 해서는, 구부러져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 17장 8절을 보면 또 이 표현이 등장을 하죠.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올라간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시작되어지는, 뭐 1심이 됐든 2심이 됐든 중앙재판이 됐든 지방 성읍의 재판이 됐든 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진 이 거룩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너희들 가운데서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보통 고대 재판장은 왕들이 세우거든요. 왜 왕들이 세웁니까? 그렇죠. 왕에게 유리한 판결하려고 왕들이 세우는 겁니다. 지방의 관료들, 지방의 재판관들 다 왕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오늘 신명기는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에게, 어떤 권력에게, 왕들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뭐에 충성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사람들. 그냥 관습을 따르거나 제도를 따르는 어떤 권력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사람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를 통해서 실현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작게는 내 내면의 결심에서부터 가정의 결정과 판단에서부터 나아가서는 교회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교회를 넘어서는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판단 기준들을 우리가 따르며 또 증언하며 증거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판단과 우리 삶의 모든 결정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섭리가 필요함을 저희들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 그리고 이번 한 달 가운데 시간 시간들을 통하여서 주의 종들과 가정가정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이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